Oh my god. 이 주제는 지금 인터넷을 불태우고 있어요. 네이버에서 미우의 페이지를 검색하면 정말 충격적인 뉴스들이 우르르 쏟아져 나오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미우 진짜 폐지되나? 미우쇼 도대체 뭐가 문제야? 이런 질문들이 끊임없이 떠오르며 온갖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다 무슨 의미일까요? 정말로 프로그램이 끝날까요? 아니면 그저 과장된 소문일까요? 이번 논란에 대해 깊이 파헤쳐보죠. 최근 미우의 페이지가 비판을 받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그 끝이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시청률은 급격히 떨어지고 팬들은 이제 이 프로그램이 끝날 때가 됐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추세가 계속된다면 프로그램의 개편이나 새로운 프로그램으로 대체될 가능성도 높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왜 미우의 페이지가 폐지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게 된 걸까요? 위기 상황이 터지면서 큰 파장을 일으켰기 때문입니다. 이 사건이 터지기 전에 미우의 페이지는 다른 예능과 달리 방송에서 연예인들의 가족과 사생활을 들여다보는 형식으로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좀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죠. 예를 들어 며느리와 어머니의 관계처럼 여자 연예인들을 앉혀놓고 마치 아이 다루듯이 그들의 사생활을 들여다보며 불편한 상황을 만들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패널들의 과장된 리액션은 마치 긴박한 상황을 만들어야 한다는 듯이 과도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프로그램은 일종의 가스라이팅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방송에서 유명 연예인들이 철이 없다거나 모자란 존재로 묘사되는 모습을 보는 시청자들은 점점 불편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시청자들은 이제 더 이상 이런 자극적인 예능을 보고 싶지 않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프로그램을 폐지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이유는 바로 그 때문입니다. 솔직히 말하자면 미우의 페이지는 이제 완전히 구식이 되어버린 프로그램입니다. 예전에는 큰 인기를 끌었지만 이제는 많은 이들이 그 시대가 지나갔다고 말합니다. 이제는 프로그램의 내용을 보면 이게 또 뭐지? 라는 생각만 들죠. 이런 관찰 예능은 너무 오래된 포맷이고 매번 똑같은 내용이 반복되다 보니 점점 흥미를 잃어가는 팬들이 많습니다. 심지어 많은 사람들이 미우의 페이지는 이제 끝나야 한다며 폐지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그런 식의 예능을 보고 싶어 하는 사람도 거의 없죠. 하지만 여러분, 아직 포기할 수 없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김종국 때문이죠. 최근 김종국의 스캔들과 방송 활동이 미우의 페이지를 다시 한번 주목하게 만들었습니다. 마치 드라마의 반전처럼 말이죠. 김종국, 그 유명한 코리안 머슬맨이 이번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된 겁니다. 이제 그가 왜 이 논란에 끼어들게 되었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김종국은 미우의 페이지에서 결혼과 관련된 기사를 읽을 때 등장했습니다. 결혼설에 관한 이야기가 갑자기 떠오르면서 김종국이 결혼을 하게 된다면 그 결혼식은 미우의 페이지에서 독점적으로 방송될 것이라는 얘기까지 나왔습니다. 이 이야기는 방송 내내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고, 이제 김종국의 개인적인 생활도 미우의 페이지 덕분에 계속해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논란의 진짜 핵심은 김종국이 현재 연예계에서 어느 정도의 영향력을 행사하는가 하는 점입니다. 그가 연예인으로서 쌓아온 경력은 물론 그의 엄청난 재력을 고려하면 그는 이제 단순한 연예인이 아닙니다. 그는 실질적으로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큰 인물이 된 셈이죠. 김종국이 최근에 500억 원을 보유하고 있다는 소문도 돌고 있습니다. 믿기 어려운 액수지만 그의 다양한 수입원을 고려하면 전혀 불가능한 이야기가 아니죠. 가수로서의 활동, 방송 출연, 유튜브 광고 수익 등 여러 경로를 통해 그는 엄청난 재산을 축적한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김종국은 최근 자신의 재산에 대해 충격적인 발언을 하면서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바로 내 전 재산을 사회에 환원하겠다고 말한 것인데요. 이는 방송 중 미우의 페이지에서 진행된 게임에서 나온 말이었습니다. 김종국은 눈을 가리고 엄마의 손을 찾아야 하는 미션을 수행하면서 만약 엄마 손을 못 찾으면 내 전 재산을 사회에 기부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그는 성공적으로 엄마의 손을 찾아냈고 사회 환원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 발언이 어그로를 끌기 위한 쇼였다는 비판이 일었고 이 사건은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쯤 되면 미우의 페이지의 폐지 여부는 결국 김종국의 인기와 영향력에 달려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가 연예인으로 계속 활동하면서 그를 둘러싼 논란은 지속적으로 프로그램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최근 김종국의 발언이 연일 논란을 일으키고 있다. 과거의 실수도 모자라 또 다시 진짜라는 단어를 입에 올리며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된 김종국. 그가 출연 중인 예능 프로그램인 런닝맨에서 또 한 번 말실수를 저지르며 비판을 받았다. 예능 프로그램에서 연예인들이 자주 보여주는 남을 디스하고 비판하는 스타일이 이제는 너무 오래된 방식이란 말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종국은 여전히 이러한 스타일을 고수하고 있다. 이 문제의 발단은 김종국의 사과 없는 태도에서 비롯됐다. 지난 조나단 씨 사태 때 김종국은 사과를 하지 않았으며 이번에도 진짜라는 발언을 해 또다시 대중의 비판을 받게 되었다. 이처럼 그가 예능에서 발언할 때마다 불거지는 논란은 이제 예능계에서 불명예적인 트렌드처럼 자리 잡았다. 더군다나 김종국이 출연하는 런닝맨이나 미우새와 같은 프로그램들은 그의 과거와 현재를 모두 포용하며 그에게 큰 인기를 안겨준 매체다. 하지만 이러한 예능 프로그램들이 그에게 막대한 재산과 명성을 가져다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런 부적절한 언사를 이어가고 있다는 점에서 대중은 그를 더 이상 용납할 수 없는 상황에 이르게 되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 김종국은 예능인으로서 인기를 끌었고 이제는 가수로서보다는 예능인으로 더 잘 알려져 있다. 그러나 그는 여전히 연예인이라는 타이틀을 벗지 못하며 이러한 디스 개그로 대중의 관심을 끌려고 한다. 문제는 그가 지금까지 이렇게 큰 실수를 여러 번 반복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과하지 않는다는 점이다. 그의 발언에 대해 사과를 한 적이 없으며 그저 앞으로 더 조심하겠다는 막연한 다짐만 남겼을 뿐이다. 이제 대중은 그가 더 이상 과거의 실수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으며 이를 반복하고 있다는 사실에 큰 불쾌감을 표출하고 있다. 이렇듯 김종국의 예능에서의 언사는 많은 비판을 받고 있지만 그를 둘러싼 프로그램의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최근 방송에서 김종국의 어머니가 등장하며 또 다른 논란이 불거졌다. 그의 어머니는 김종국의 전 여자친구의 선물을 비싼 물건이라고 생각하며 그 가격을 검색한 것을 방송에서 공개했다. 이 장면은 많은 이들에게 불쾌감을 주었으며 그가 예능에서 보여주는 어머니와의 관계는 더 이상 좋은 아들의 이미지를 남기지 못하게 되었다. 이런 모습은 대중에게 왜 이렇게 과장되고 불편한 장면만을 보여줘야 하는지에 대한 의문을 남겼다.
뿐만 아니라 김종국의 과거와 현재를 다시 들여다보면 그의 가족 구성원들과의 관계도 문제로 떠오르고 있다. 예를 들어 김종국은 그의 형이 의사라는 사실을 밝혔는데 그의 부모님은 그가 사수를 했다는 이야기까지 했던 것으로 알려졌다. 그러나 그는 과거에 비해 이제는 예능인으로 더 많은 재산을 축적하고 있으며 그만큼 대중의 기대도 한층 더 커졌다. 그가 예능에서 보여주는 모습은 점점 더 과장되고 대중은 그가 이전보다 더 성숙하고 겸손한 모습을 보일 것을 요구하고 있다. 그러나 그는 여전히 진짜라는 단어로 논란을 일으키며 대중의 기대를 저버리고 있다. 그리고 김종국만이 아니라 그가 함께 출연하는 미우새의 멤버들 또한 비판을 받고 있다. 특히 이상민 역시 예능을 통해 다시 한번 전성기를 맞았지만 그 역시 비판을 피할 수 없었다. 이상민은 미우새에서 많은 이들에게 과거의 이미지를 되살리며 다시 큰 인기를 얻었다. 그러나 그도 과거의 예능인 이미지를 탈피하지 못하고 있다. 그가 최근에는 김수미 어머니의 기일을 맞아 조용히 빈소를 찾았다며 그 모습을 방송에서 공개했다. 하지만 많은 이들은 그의 행동에 의문을 제기했다. 과연 김수미 어머니의 기일을 맞아 그가 그렇게 조용히 빈소를 찾은 것이 진정성 있는 행동인지 아니면 방송을 위한 행동인지에 대한 의혹이 끊임없이 제기되었다. 이러한 문제들은 단순히 김종국과 이상민만의 문제는 아니다. 미우새와 같은 예능 프로그램들이 계속해서 대중에게 과장된 이미지를 부각시키고 실제로 그들이 보이는 모습은 사실과 너무나 다르다는 점에서 비판을 받고 있다. 예능 방송에서 과장되고 억지로 만들어낸 이미지들은 점차적으로 대중의 신뢰를 잃게 만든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방송사는 여전히 이런 스타일을 유지하고 있으며 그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이 프로그램들이 폐지되기를 원하고 있다는 사실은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진실이 되었다. 한편 이런 논란 속에서 대중의 목소리는 점점 더 커지고 있다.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 단순한 웃음이 아니라 진정성과 현실감을 가진 방송이다.
그러나 김종국을 비롯한 연예인들은 여전히 예능에서 자신들의 이미지를 과장하려 하고 결국 대중은 그것에 지치고 있다. 어떤 말도 어떤 이야기도 가볍게 들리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김종국 씨와 그를 둘러싼 논란은 그 어느 때보다 뜨겁고 그의 일거수일투족은 대중의 시선을 끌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의 축의금 논란과 결혼식 참석 문제는 마치 폭풍이 몰아친 것처럼 사람들의 입방아에 오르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일들이 그저 우연히 벌어졌다면 그저 또 하나의 연예인 사건으로 끝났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그럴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김종국이라는 인물이 이미 그 자체로 거대한 미디어의 중심에 있기 때문입니다. 조세호 씨의 결혼식에서 벌어진 일들은 그 자체로 어마어마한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1000명 넘는 하객 중 무려 30%가 연예인들이었다는 사실에서부터 그 결혼식의 규모와 VIP들이 자리를 차지하는 모습을 보면 얼마나 그 자리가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그 속에서 김종국 씨는 축의금을 얼마 내었는지에 대한 논란으로 다시 한번 주목을 받았고, 결국 겁나 먹더라라는 그의 발언은 그가 연예계에서 어떤 인물인지에 대한 또 다른 이미지를 만들어냈습니다. 축의금을 내지 않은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가 먹는 것에만 집중하는 모습이 부각된 것입니다. 이 발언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경악했으며 그의 인간성에 대해 다시 한번 비판을 쏟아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김종국 씨의 발언만큼 충격적이었던 건 그가 형이 너무 많이 해주셨다며 유재석 씨의 결혼식에서 이야기한 그 축의금 액수였습니다. 이를 두고 한때는 역대급 잔돌이로 불리던 그의 모습과는 너무도 다른 충격적인 양상으로 전개되었죠. 조세호 결혼식에서 겁나 처먹더라는 말 한마디가 그에게 어떤 파장을 일으켰는지 그 영향력을 감히 상상할 수 없습니다. 이 말이 방송에 나가자마자 네티즌들의 댓글은 폭발적으로 증가했고 수천 개의 댓글들이 그의 발언에 대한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댓글의 내용은 다양하고도 강렬했습니다. 군대도 안 갔으면서 헬스 방송은 왜 하나? 축의금 액수가 적다고 음식을 그렇게 먹을 수 있냐? 진짜 건방지다. 이건 농담이 아니라 인성 자체가 문제다는 등의 목소리가 끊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김종국 씨가 등장한 예능 프로그램, 특히 미운 우리 새끼에서 벌어진 사건들은 그가 단순히 연예인이라는 이유만으로도 대중의 시선을 끌 수 있다는 것을 잘 보여줍니다. 그가 출연한 프로그램에서 그의 어머니와 아버지가 등장하면서 가족 사이의 갈등이 폭로되었고, 그 모습이 방송을 통해 전파되면서 또 다른 논란을 낳았습니다. 김종국 씨는 자신의 부모님과 함께 여행을 떠난 적이 있는데, 그때 어머니와 아버지가 등장하면서 이들은 예상보다 큰 출연료를 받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사실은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고, 그들이 프로그램에 등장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의문을 제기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사건들이 결코 우연히 벌어진 일이었을까요? 김종국 씨의 말과 행동은 그저 연예인의 일상적인 모습일 수도 있겠지만, 그의 발언 하나, 행동 하나는 이미 대중의 깊은 관심을 받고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가 얼마나 돈을 벌었는지, 얼마를 썼는지, 누구와 함께 있는지, 그 모든 것들이 끊임없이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되는 이유는 바로 그가 만들어낸 이미지 때문입니다. 김종국 씨는 수년간 방송 활동을 통해 자신을 쌓아왔고, 그가 단순히 가수로서 혹은 예능인으로서 인기 있는 이유는 그가 만든 그 독특한 이미지 덕분입니다. 그러나 그 이미지 뒤에 숨겨진 실제 모습이 그가 방송에서 보여주는 인성과 얼마나 다른지, 그것이 바로 그를 비판하는 사람들의 목소리를 끌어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논란이 끝날 때마다 그를 지지하는 팬들은 여전히 존재합니다. 그들이 말하는 건 무엇일까요? 그건 방송에서의 연출일 뿐이라는 주장도 있지만 사실 그보다 더 중요한 건 김종국은 여전히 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가 과거에 겪었던 아픔과 고난을 알고 있는 팬들에게는 그가 이제 성공적인 유튜버로 자리 잡은 모습을 보는 것이 여전히 감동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미운 우리 새끼에서 그가 어머니와 아버지를 공개적으로 대면하면서 보여준 모습은 단지 가족들의 갈등이 아니라 그가 얼마나 자신을 드러내는 인물인지를 잘 보여주었습니다. 가족들이 등장하고 그들이 각자의 방식으로 방송에 출연하면서 벌어진 갈등도 결국 대중이 보는 재미 요소가 되었습니다. 그 모든 것이 결국 방송이라는 커다란 무대에서 그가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를 말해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종국 씨의 최근 발언에 대한 비판은 계속해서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가 과거에 겪었던 터보 시절의 어려움, 그가 겪었던 소속사의 문제 등 그가 고백한 여러 가지 이야기는 이제 더 이상 신경 쓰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과거의 이야기일 뿐입니다. 중요한 건 현재 그가 어떻게 행동하고 무엇을 말하느냐입니다. 그가 조세호 결혼식에서 나온 겁나 먹더라라는 발언은 이제 그가 연예인으로서 어떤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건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발언이 또 다른 논란을 일으킬 수밖에 없다는 사실도 그가 앞으로 어떤 식으로 대중과 소통해야 할지를 알려주는 중요한 지점이기도 합니다. 결국 김종국 씨의 이야기는 연예계의 고백과 갈등을 넘어서 그가 무엇을 말하느냐가 중요한 시점에 도달한 것 같습니다. 한 번의 말실수가 얼마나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김종국 씨는 앞으로 자신의 말과 행동에 대해 더 많은 고민을 해야 할 시점에 왔다고 할 수 있습니다.